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승주TV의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조금 전에 한 10분 정도 되는 분량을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제가 기관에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원래 알던 내용을 재확인차 기관에 전화를 했었어요. 전월세 지원센터에 임대차 관련된 내용을 재확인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결국엔 어쨌든 제가 지금 다시 찍게 되는 이 내용이 맞는데 그 내용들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확인에 또 확인을 거듭한 결과 제가 최초에 알고 있던 그 내용이 맞고 제 스승님 통해서도 확인을 해서 어쨌든 그 기관의 분이 잘못됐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도 그럴 것이 그분 입장에서도 이 법리 해석이 조금 중의적으로 혹은 깊게 들어가면 예외나 부칙 등을 파악하지 못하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고차원적인 깊은 질문을 할 때는 이분들도 정확하게 상담을 해주시지 못할 수도 있구나라는 내용을 제가 이번에 조금 알았어요. 조금 많이 어려운 내용이다라고 하시면 법률 전문가한테 아예 자문을 따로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서두가 길었는데 6에서 2개월, 6에서 1개월, 자, 이 내용을 혹시 들으신 적이 있나요? 지금 6에서 2개월까지 그 이내에 계약 갱신 요구를 해야 된다, 혹은 임대인은 이 기간 내에 계약을 갱신을 거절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임대차 3법이 새롭게 개정이 되면서 계약갱신 요구권이라는 권한을 쓸 때 6에서 2개월 이내로 통지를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자, 이렇게 6에서 2까지 알고 계시는 거 좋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지금 해당되는 분들이 6에서 1개월 이내로 말해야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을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실무에서 상담하실 때도 되게 위험한 부분이, 물론 여유롭게 한 3개월, 4개월 남았을 때 미리 얘기를 하고 통지를 하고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인 전화나 문자로 내용을 확인을 해서 그렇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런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6에서 2개월, 6에서 1개월 이때에 끼어 있는 분들 있죠. 2개월에서 1개월 사이에 지금 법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이분들이 만약에 먹고 살기 바빠서 일하느라 바빠서 2개월 혹은 1개월 이 기간 내에 말을 하신 분들은 분쟁의 소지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분쟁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이미 날아간 영상과 시간은 너무 아깝지만 제가 다시 지금 이 비오는 날 시간을 쪼개서 촬영을 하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말이 너무 빠르더라 그러면 조금 돌려감기 하시거나 배속을 좀 느리게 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법리적 해석을 하려면은 주임법 6조 1항을 파악해야 됩니다. 자, 주임법 6조 1항 제가 화면 띄워드릴게요. 자, 읽어보면 계약의 갱신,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원래 1개월인데 이제 바뀌었겠죠, 2개월로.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자, 너무 아니한다는 게 많으니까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6에서 2개월 기간 내에 임대인이 계약을 갱신하거나 혹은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 통보를 하거나, 마찬가지. 자, 내용 끝에 보시면 임차인도 마찬가지로 통지를 안 하면 묵시적으로 연장된다는 뜻입니다. 3항은 이기의 차임에게 다하도록 연체하거나 그 밖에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하면 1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러면 이제 계약갱신 거절을 할 수 있는, 이 기간 내에 말을 해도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갱신 거절 사유까지 딱 나열해드린 영상을 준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임대차보호법 주임법 6조 1항이 딱 나와 있어요. 6에서 2개월 이내로 말 안 하면 그냥 이 기간 지나면 1개월 29일 남은 그 시점부터 1개월 29일 남은 이때부터는 그냥 묵시적 연장을 한 거예요. 그럼 제가 또 이 영상도 다른 영상이 있지만 묵시적 갱신일 때는 임차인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또 리바이벌 하기 너무 영상이 기니까 제 영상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제가 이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계약서 샘플을 바탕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일단 전문 개정 부칙을 보면 제1조 공포 후 6개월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2월 10일부터 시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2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관건일 겁니다. 이 법 시행한 후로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된 임대차부터 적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2020년 12월 10일 이후로 그 기점으로, 자, 이후 아시죠? 이상 이하 아세요? 예를 들면 10 이상이다. 10 포함하는 거죠. 10 이하다. 10 포함하는 겁니다. 10 미만과 초과의 차이점 아시죠? 10 초과 11부터 혹은 소수점 친다면 10.1부터 그렇게 되는 거고, 자, 만약에 10 미만이다. 그러면은 9.9부터 9876 이렇게 가는 게 10 미만인 거예요. 10을 포함하는 게 아닌 겁니다. 자, 이후라고 했어요. 마찬가지 이내, 이후 마찬가지입니다. 12월 10 이후니까 12월 10일을 끼는 겁니다. 그럼 12월 10일 날짜부터 계약한 계약이나 갱신된 계약은 6에서 2개월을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 계약한 계약은 12월 10일 전에 그 12월 9일까지 계약한 계약들은 6에서 1개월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잘 볼게요. 2020년 12월 9일까지 계약한 분들 지금 2년 보통 계약 기간이니까 지금 어떻게 될까요? 20년 12월에 계약을 초회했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잔금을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하시잖아요. 빨라도 12월 말 이때쯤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분들은 지금 2년이 한 사이클 돌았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하는 사이클에 도래한 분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분들이 이제 지금 영상을 잘 보셔야 될 거고, 이분들이 지금 분쟁 여지에 놓여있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 영상 꼼꼼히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계약서 샘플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 계약서 샘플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화면 잘 보이시죠? 저도 지금 이렇게 계약서를 따로 뽑아서 계약서를 보면서 설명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 제가 형광펜 밑줄을 쳐놨습니다. 위에 부분 보시면 21년 1월 1일 날부터 23년 1월 1일까지 24개월, 일반적인 계약이죠. 2년 계약을 하신 지금 계약서입니다. 이거는 참고적으로 개인정보도 없고요. 제가 임의로 만든 샘플이니까 지금 공란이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는 공란을 두면 안 되겠죠. 그 부분은 차치하시고, 자, 보증금 1억에 계약금 1,000만 원 10% 계약을 한 계약이고, 잔금 9천만 원은 잔금일에 지불을 하는 겁니다. 차임은 80만 원인데요. 매월 말 후불로 지급하는 계약서로 임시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특약에 보시면 유튜브 촬영을 위한 양식 작성이라고 하고, 임대인 임차인 개인정보가 없습니다. 저희 사무실 주소만 일단 넣어놨는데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계약서를 보면요. 위에 보시면 위에는 실제 여러분들 잔금하시고 입주한 일자가 되겠죠. 21년 1월 1일부터 23년 1월 1일까지 24개월로 이 기간에 거주를 하시는 건데, 계약한 날짜가 그날 계약해서 그날 바로 입주하지 않잖아요. 미리 계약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약서를 미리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러면 20년 12월 8일 날에 계약서를 썼네요. 아래쪽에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발생을 하는데요. 6에서 2개월과 6에서 1개월의 기간을 모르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 잔금 일자를 기준으로 우리가 카운트를 한다. 6에서 2개월로. 그러면 21년 1월 1일부터니까 20년 12월 10일 기점으로 그 이후에 적용이 되는 거니까 6에서 2개월 전에 말하면 되겠네? 라고 잘못 생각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법적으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20년 12월 이후에 계약이 체결된 혹은 연장 계약된 계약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20년 12월 8일이 계약 체결 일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날이 기준이니까 12월 10일 이전이죠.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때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잔금 일자가 언제든 간에 계약 체결일이 12월 10일 전, 그러니까 12월 9일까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계약갱신 요구를 쓰시려면 빨리 지금 말씀하시는 게 좋고, 자, 이분들은 왜 문제가 되는지 날짜를 가지고 볼게요. 자, 예를 들면 6에서 2개월이 적용되는 부분이다라고 판단을 하셨다라고 하면 만기가 내년 1월 1일입니다. 23년. 근데 6에서 1개월 전까지 얘기해도 된다라고 했을 때는 12월 1일 전까지만 얘기를 하면 되는데 6에서 2개월이 적용된다라고 하면 11월 1일 전까지 6에서 2개월 전이니까 그때까지 얘기를 해야겠죠. 그러면 11월 1일부터 12월 1일 사이에 얘기를 한다. 아까 서두에 말했던 너무 바빠서 말을 못해서 1개월 전까지 얘기하면 되겠지라고 알고 있어서 그 한 달 내에 만약에 말을 했다라고 하면 효력이 발생을 한 해 만회를 가지고 임대인과 분쟁이 생기고 여러분들이 발을 동동 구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제 영상의 핵심은 빨리 말씀을 하시는 게 좋다. 6에서 2 중에 6에서 1이든 6에서 2든 6에서 한 3 정도라 생각하시고 그 안에 말씀하시면 좋은데요. 만약에 지금 그 안에 말을 못하신 분들도, 그리고 어쨌든 지식 정보를 전달하는 거니까 제가 이런 상황을 좀 극단적으로 가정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계약서 샘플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계약서 샘플을 바탕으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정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계약서 샘플 잘 보셨죠? 실제로 이 구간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답을 말씀을 드려야겠죠? 정답은 이런 계약일 경우는 6에서 1개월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례에 해당되는 분은 12월 1일 전까지 말하면 효력이 발생하는 건데, 그러니까 11월 30일까지 넉넉하게 말씀을 하셔야겠죠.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자, 부칙 2조 내용이고, 아까 상담하시는 분께서도 이 내용을 좀 표면적으로만 간과하셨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이 뭐 다른 내용도 다 이렇게 잘못 설명하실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위 임대차 계약은 어쨌든 2020년 12월 10일 전의 계약입니다. 12월 8일, 9일 뭐 이때까지니까. 여기서 부칙 2조를 근거해서 해석을 해보면요, 이 내용을 풀어서 말해보면 최초로 체결한 신규 임대차 계약 중에 계약갱신요구권 청구 기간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도래하는 분들의 청구 기간을 말하는 거죠. 신규 계약서 작성 일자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자, 그러면 이분들의 정답은 뭐겠습니까? 6에서 1개월이 정답이 되겠죠. 왜 그러냐면 아까 상담하신 분의 말처럼 6에서 2개월이 해당되는 게 아니라 6에서 1개월인 이유, 부칙 2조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12월 10일 전에 계약을 체결한 최초 임대차 계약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계약갱신 요구를 청구하는 경우는 신규 임대차 계약서 작성일 기준으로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신규 임대차가 12월 8일 날 계약이 됐었죠.
그러면 그때까지는 6에서 1개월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제 6조를 말씀드리고 설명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고, 부칙의 2조를 설명드린 이유도 여기 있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다 20년 12월 10일부터 최초 계약된 혹은 갱신 계약되는 모든 계약을 다 부칙이나 이런 예외사항이나 그런 단서가 없이 소급해서 일괄되게 6에서 2개월을 적용한다라고 하면 분쟁이 왜 있을 거고 6에서 2와 6에서 1 차이를 왜 구분하고 왜 우리가 이걸 공부를 하겠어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22년 8월 30일인데 그럼 지금 다 20년 12월 10일 이후니까 다 6에서 2개월로 적용을 하면 될 것인데, 지금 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간에 12월 10일 전에 계약하신 분들, 계약갱신 도래를 할 분들이 엄청 많으니까 이분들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정답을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으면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계약서 기준으로 그 만기 전에 지금 몇 개월 남았는지 보세요. 2달 이상 남았다. 그러면은 6개월은 넘어갔고 6개월은 미만으로 남았고 2달 이상 남았다 이러면 이 기간 내에 드셨으면 그냥 빨리 이야기하십시오. 아직 정리 못했으면은 빨리 다음 집을 갈지 나갈지 정하셔서 빨리 정리해서 요청을 하세요. 그 기간이 지나면 묵시적 갱신으로 접어든 거고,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한다는 표현을 쓸게요. 빼도 박도 못하게 이제 2년을 또 임차인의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서 이 기간이 지나면 거주를 보장해줘야 되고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오히려 유리하다는 부분이 있었지만 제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 여기서 또 하나 나오는 건데, 묵시적 갱신에 도래했어도 이제 여러분들이 퇴거 통보를 하시면은 3개월 후부터는 임대인이 보증금 반환 의무가 있습니다. 그게 묵시적 갱신의 굉장히 임차인으로서 강력한 장점이죠. 지금 일정 기간 동안은 6에서 2개월, 그 6에서 1개월 이거에 해당되는 분들이 우후죽순 이제 나오는 시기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겹치는 부분 때문에 2개월에서 1개월 사이 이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분쟁과 카오스 상태에 빠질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고, 마침 지금 유효한 기간이니까 여러분들께 빨리 영상을 올려서 이 내용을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할게요. 최초 계약을 20년 12월 10일 전에 9일까지 하셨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약갱신 요구를 도래하실 상황이다 라고 하시면, 아직 청구 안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임대인도 그렇고 이제 내보낼 거다라고 하시면 임대인도 지금 빨리 말씀하셔야 되고 임차인도 지금 빨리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신규 임대차 계약이라면 12월 10일 전에 계약을 했으면 1개월 전까지 6에서 1개월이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실무에서는 그걸 가지고 계산하시는 것보다 지금 그냥 빨리 말씀하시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유롭게 말씀하세요. 데드라인으로 마지막으로 주인공처럼 마지막에 딱 나타나시지 마시고 그냥 미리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인생이 어차피 주인공이니까 그 기간 내에 여유롭게 말씀하셔서 괜한 분쟁이나 괜한 머리 아픔을 겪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 그리고 문장 하나 더 정리하면 부칙 2조에 최초로 체결한 신규 임대차 계약 기간 중에 계약갱신요구권 청구 기간은 신규 임대차 계약서 작성일 기준으로 한다라는 내용 꼭 알아두세요. 그럼 이제 그 내용 모든 것들이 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니까 최초 계약한 계약일을 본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6에서 2개월인지 6에서 1개월인지 판단하는 기준은 아니고 이게 남은 기간이 얼마나 남은지를 판단하시는 거고, 여기는 6에서 2개월인지 6에서 1개월인지를 가늠하는 가늠자 역할을 하는 날짜다. 체결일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좀 어려웠고 길었는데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